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요. 다른 거 했어요. 이게 뭐냐면요. 그 우리 어, 만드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도 포함되어 있고 그 그런 어, 프로젝트 같은, 아니 아니 뭐라 뭐라고 그랬지? 어. 그러니까 코드를 한마디로 재사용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일종의 template이에요. 그래서 이걸 여기서 다운받아 보면은 안에 index 파일이랑 씨에스에스랑 제이에스랑 다 있거든요. 근데 그 안에 내용은 다 비어 있어요. 대신에 그 거기에 해당하는 뭐 이렇게 뭐지? 에, 어떻게 어떻게 하라 주석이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template을 제공하는 거고 그 template을 바탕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코드를 재사용하기 쉽다. 이런 거 맞죠?
맞아요.
네, 맞다고 하네요.
그래서 외국 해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저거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저거 저거를 저기에서부터 이제 많이 시작을 하더라고요.
음,
Boilerplate하고 그다음 less 점 more.
네, 그래 LESS 보니까 찾아보니까 LESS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하고 찾아보다가 어, 어, 재밌어 보여가지고 그냥 LESS로 했거든요.
아, LESS로 했어요?
네.
다행이네. LESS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막 어렵진 않더라고요. 일부 <laughs> 한다고 했는데 몇 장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어려, 어려?
원래 저걸 하나짜리를 한다는 건데요.
이, 어, 화면이 바뀌었네? 아니, 이거를 어디로 바꾸지? 이건가?
아니 아니 이게 원래 보조 화면에 나와야 되는데.
어, 이게 바꿔야 되는데?
오, 오, 이제
어, 됐다.
오,
어, 됐다. 자, 그럼 LESS, LESS가 씨에스에스 framework인데요.
오,
LESS, LESS 말고도 에스에이에스에스랑 뭐, 하, 뭐더라? 아무튼, 어, Blueprint 여러 가지 있죠.
Blueprint, 트웰브 Grid.
네, 그 차, 차차 보니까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문법만 약간 틀리고. 그래서 LESS가 어떤 거를 하는가 보도록 하죠.
참고로 LESS는 어, 트위터 Bootstrap에서도 사용하는 씨에스에스 framework이더라고요.
음,
<laughs> 자, 왼쪽이 우리 원래 쓰는 씨에스에스고 오른쪽이 LESS로 만든, 만든, 어, 씨에스에스예요. 자, 보시면 뭐가 틀리죠?
음, 상속을 시키는구나.
음,
그쵸. 앞에 그 보면 div 섹션, 왼쪽에는 div 섹션이 계속 붙어 있는데 오른쪽에는 div 섹션 한 번만 써주고 안으로 이제 이렇게 계속 들어가 있죠. 저렇게 nest 상속되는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음,
이러면 코드가 한결 깔끔해지죠.
유지보수.
어.
음, 음.
그렇죠. 그리고 variables 이거
아, 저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변수 선언해놓고.
위에 이렇게, 예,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
응.
<laughs> 자, 좌측에 씨에스에스고요. 우측에, 어, LESS로 만든, 어, 씨에스에스인데요.
아,
저렇게 맨 위, 위 상단에 at이라는 그 마크로 시작되는 변수를 선언해 두고 그 변수, 예, 변수에 따라서 이제 값을 아, 알아서 자동으로 치환되게 그럼 해주는데요.
골뱅이. 음,
나중에 이제 저 변수 하나만 딱 바꾸면은 전체 내용이 다 바뀔 수 있으니까 한 군데 모아놓고 관리하기 편하겠죠.
글로벌.
오,
믹싱이라고 이게, 어, 한마디로 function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맨 위에 있는 round, rounded corner, 이게 마우스 커서가 나오나? 어, 어디 갔어? 커서가 어, 있었는데 커서가 안 나오네요. 어쨌든 rounded corner라고 하는 요게 그, 어, 저기 뭐지, function 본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밑에 에이치 쓰리랑 P에서 지금 rounded corner라고 사-, 쓰고 있죠. 뒤에 보시면 괄호 해놓고 P에는 괄호 해놓고 이제 값을 넘겨주잖아요. 저 값들이 이제 파라미터가 되는 거고, 해당 파라미터에 해당하는 값을 이렇게 받아서 radius랑 big, bg color랑 pad랑 받아가지고 다 이제 치환해서 바꿔줘서 넘겨주는 거예요. 이제 값이 없으면은 디폴트 값으로 저렇게 지금 설정돼 있죠.
음, 아, 그냥 컴퓨터를 함수.
네, 저렇게 값을 안 넣어주면은 디폴트 값도 설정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아, 오케이.
간단한 계산 정도는 돼요. 좌측이 LESS예요. 이 LESS를 왼쪽에 있는 LESS를 컴파일 하면은 우측에 있는 씨에스에스 저렇게 나온다는 거고요.
아, 컴파일 해야
그러니까 예, at, 좌측에 보시면 at pad, 아, bg color랑 at pad가 보이죠. 보시면 at pad에 플러스 십이랑 플러스 이십을 해놨잖아요. 음, 이게 컴파일 되면은 저렇게 이십, 삼십으로 바꾼다는 거고요. 이렇게 그 LESS로 되어 있는 그 문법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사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서버 쪽 Node.js에 이제 어, plugin으로 제공하는 게 있는데 그 plugin을 사용해서 서버 쪽에서 컴파일해서 넘겨주는 방법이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tool이 있어요. 온라인에서 이렇게 코드만 주면은 바로 그 컴파일된 씨에스에스 파일을 받아올 수 있고요. 여기 사이트 보시면 여기 가보시면 되고요. 어? 언제 어떻게 나왔지? 아무튼 오프라인 tool도 있, 있어가지고요. 이 오프라인 tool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이죠. 거기서 이제 넘겨주면은 바로 파일을 받을 수 있고요. 안 그러면은 아니면 마지막으로 그 프로젝트 어, index에 아예 less 점 제이에스 파일을 include 시켜주면은 여기서 가면 받을 수 있거든요. include 시켜주면 실행 시간에 runtime 시간에 자동으로 클라이언트 단에서 그 컴파일이 돼요. 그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 가지가 있고요.
이게 저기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그건 아니네요. 그냥 컴파일 형식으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 있는 게 아니라 스펙이 아니라 그냥 컴파일.
응? 아, 그거랑 상관없어. 음.
음.
그냥 텍스트 parsing해서
음, 그냥.
음, 음, 다시 한. 어, 장단점이 있, 있겠죠? 어, 여기에 나름. 장점을 보시면은, 어, 코드 이제 함수와 이제 그 뭐냐 function들 때문에 코드 재사용하기가 유, 유용하고요. 그리고 씨에스에스 코딩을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겠죠. 이게 익숙해진다면. <laughs> 그리고, 어, 대부분 메이저 브라우저의 그, 어, 그를 대부분 지원해요. 그러니까, 어, 약간의 그 뭐지? 크로스 브라우징을 약간 지원을 해주거든요.
음.
다는 아니고. 그게, 그게 cons에 보면은 그게 있어요. 하여튼. 그리고, 어, 아, 네 번째 줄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네 번째 줄이 무슨 뜻이냐면, 브라우저마다 틀린 점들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 이런 function들이나 이런 걸로 하나로 묶어놔가지고, 어, 하나의 framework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작은, 작은 framework로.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그 브라우저별로 이렇게 function으로 묶어가 mixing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걸 묶어가지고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나쁜 점. 자바스크립트에 의존적이고요. 한번 컴파일 돼야 되니까 어째, 어떻게 해서든. 그리고, 어, C, 모든 그 씨에스에스의 문제점 있잖아요. 뭐 마진 문제라든가 뭐 우리들 아는 문제점도 있잖아요. 그런 문제점을 다 해결해 주는 건 아니, 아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게 만약에 클라이언트 단에서 실행되게 되면은 제이에스 파일을 한번 이렇게 processing 해줘야 되니까 그거에 시간 loss가 있겠죠. 그런 것도 나쁜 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라이, 클라이언트 단에서 실행되게 되면 caching이 안 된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서버 단에서 실행이 돼야 되겠죠. 어떻게 해서든. 아니면 컴파일해서 아예 적용이 되거나 뭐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컴파일이 되는 거예요? 제이에스하고 저 LESS 씨에스에스를 클라이언트가 다운로드 받아서 클라이언트에서 컴파일이 돼서 보여지는 거예요?
아, 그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세 가지 방법 중에 마지막 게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네, 박으면은 그렇게 하는 거고,
less 제이에스 박아서 하는 클라이언트에서
음.
음, 서버 단에서도 할 수 있고요. 첫 번째 거.
서버사이드 더 빠르겠죠, 당연히.
아, 그렇겠죠?
그냥 컴파일 해놓은 거는.
어. 아예 그냥 컴파일 해놓고 올려도 되고요.
음, 네.
음, 컴파일해서 올리는 게 낫겠죠?
그 LESS로 코딩해놓고 배포할 때는 우리가 그냥 컴파일 해가지고 컴파일된 파일을 같이 배포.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뭐 extension 하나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는 어때요? Blueprint나 트웰브 Grid 같은 씨에스에스 framework.
거고.
제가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쨌든 뭐, 예, 그거 찾아보기는 자료로는 뭐,
문법만 다르고
Blueprint, Blueprint에서는 배- 변수 쓸 수 있어요?
Blueprint는 확인 안 해봤습니다. 저는. 전 Sass랑 LESS만 봤는데
아니, 네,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고, 어, 더 훨씬 복잡하게 쓰던데요, 걔네들.
근데 Blueprint는 컴파일을 안 하잖아.
어,
컴파일 안 한다고요?
어, 그냥 Blueprint 씨에스에스를 import 해 놓으면은 거기에 정의된
근데 얘네도 그렇고 그러면 제가 제가 알고 있는 Blueprint가 맞으면은 제가 알고 있는 Blueprint는 그 우리 씨에스에스 리셋하는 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그냥 P 해놓으면 일단 이쁜 P가 나오게, 그러니까 P 태그를 쓰면은 이쁜 P 태그의 텍스트가 나오게 그렇게 미리 스타일이 선언돼 있고 그 정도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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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다음 grid 이렇게 다 정의가 되어 있고.
으로 저는 제가 아는, 아 그럼 맞는 것 같아요. 그거는 어, 프레임워크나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쁜 씨에스에스를 미리 얹어놓고 그거에서 클래스를 따와서 그걸 조합해서 이쁜 걸 만든다, 뭐 텍스트 박스를 만든다 치면은 Blueprint가 그렇다는 거 아닌데 뭐 파란 이쁜 상자에 녹색 이쁜 글자를 넣는 클래스를 두 개 조합 가져와서 Blueprint에서 가져와서 그리고 뭐 폭 같은 것도 뭐 grid underbar 몇 뭐 이런 걸 클래스 세 개를 조합해서 div에
음,
음,
넣으면 이쁘게 뭐가 나온다, 뭐 그런 느낌?
얘랑 다른 개념이네요, 그러면.
정해져 있는 거죠?
음.
그래갖고 예, LESS Sass랑은 LESS Sass는 이렇게 텍스트를 parsing해서 결과적으로 씨에스에스 파일 하나를 똥 이렇게 우리 그냥 손 코딩 한 거랑 비슷한 같은 코드를 뽑아내는 거고.
뱉어내는 거고. 음, 음.
Blueprint. 근데 네.
LESS는 그냥 하나의 어떤 언어에 가깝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좋네요. 그러니까 요즘 최근 저번에 형진 씨가 소개해준 Ham? H A M M?
네.
어, 그런 것도 그렇고, 이런 LESS 같은 것도 그렇고, 좀 더 쉽게, 그 다음에 이제 오오피의 개념을 빌려와가지고 마크업을 한다든지 씨에스에스 styling을 한다든지, 물론 이제 한번 컴파일을 해가지고 최종적인 파일은 다시 떨궈야 되겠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코딩 작업이 변화하는 추세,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어 뭔가 좀 근데 그러니까 변수 쪽은 좀 옛날에도 어, 씨에스에스가 기본적으로 상속이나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쓰기가 많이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어, 어떻게 어떻게 구조를 구조라기보단 배치를 잘 하면은, 그러니까 변수의 궁극적인 효과는 한 군데를 수정했을 때 나머지에 쫙 변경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가 큰 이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거는 기존에도 꾸역꾸역 하면은 비슷하게 할 수는 있었거든요.
음.
지금 저거의 장점은 이제 그런 걸 좀 간단하게 한다라는 건데, 어, 또 여기에 한계가 사실 저렇게 구조적인 코드를 짜려면 또 구조적인 기획, 구조적인 디자인 그런 게 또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사실 뭐 십 픽셀 아무리 나는 항상 십 픽셀을 띄고 싶어 라고 해봐야 디자이너가 이렇게 알 화살표 막 몇 번 눌러가지고 하는 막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했으면은, 그러니까 공통적인 그러니까 패턴을 우리가 뽑아, 패턴을 뽑아내서 그거를 변수화해서 그거를 계속 재사용을 하는 건데, 패턴을 뽑아내기 힘든 뭔가가 계속 나오게 되면은 큰 효용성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LESS Sass의 이제 뭔가 좀 한계라기보단 사람들이 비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 문법도 그런데, 기존 아까 그 mixin 거기서 점으로 시작했잖아요. 그 문, 그 문법이 클래스랑 똑같이 비슷하게 생겨 버렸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최종적 가독성이 정말 좋아질 것인가 이런 것도 있고, 아까 그 이렇게 상속 있잖아요.
음.
그, 그것도 이건 뭐 익숙해지기 나름일 수도 있겠는데, 아 근데 그러니까 중괄호밖 저 LESS Sass 요 문법 보면 지금 중괄호밖에 안 쓰고 중괄호, indent, 중괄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커지게 되면 또 오히려 쫓아가기 힘든 현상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건 그건 방금 든 생각이에요. 요걸 딱 보고서 왼쪽에
만약 저거는 어떻게 해요? 우리 저 콤마 써서 더 막 여러 개 중복 쓰기도 하잖아요.
저게 뭐 예를 들면은 저런 저런 식으로 저 인라인 상속을 받았잖아.
그런 건 처리를 해주겠죠?
인라인 상속 개념이 아니라 예를 들면은 좀 division division section을 먼저 정의해 놓고 그거를 에이치 쓰리 내부에다가 끼워 넣을 수도 있어요.
오른쪽. 어, 아 그거는 있지 않아요?
상속.
어, 네.
지금 여기에는 지금 example로는 안 나와 있는데 LESS에서 그게 되거든요.
여긴 없나? 아, 네네네. 네네네네.
이렇게 미리 정의해 놓은 거를 그냥 갖다가 쓸 수 있는
아, 근데 그거는 또 얼핏 mixed in하고 비슷한 느낌.
변수 변수처럼 정의를 해놓고 갖다 쓸 수 있는 이런 것도 되더라고요.
음, 음, 네네.
그게 mixin이랑 거죠.
네, mixing이랑 비슷한 것 같네요.
음, 저런 거랑 비슷한 거.
어, 네.
음.
Mixed in 이건 문법만, 아, 아무튼.
한국 생각은 어때?
제 생각이요?
음, 음,
저 LESS에 대한 생각이요? LESS에 대한 생각 말고
음,
저렇게 씨에스에스랑 에이치티엠엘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 한계 있잖아요.
음,
한 줄에 한 명령밖에 못 쓰는 구조적 한계는 분명히 존재하니까 그래서 자꾸 저런 LESS나 Bootstrap 같은 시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렇게 변화해 나가는 과정은 진짜 어떻게 막을 수 없는, 당연히 그렇게 가게끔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음,
팀장님 말 맞다나 우리도 뭐 이런 개념으로 만들 수 있으면은 좀 미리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꼭 저거를 써야 되는 건 아니니까.
음,
저거 자체는 지금 저희 실정이랑 되게 안 맞는 부분이 많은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 뭐라고 할까, 다른 방법으로 저희 컨벤션 작성하잖아요.
음, 아,
컨벤션을 저런 걸로 하나 싹 만들어 놓고 LESS로 작업을 다 해놓으면 LESS 한번 컴파일하면 컨벤션에 맞게 쭉 뿌려준다면은 컨벤션 지키는 용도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오, 되게 새로운 생각인데?
그러니까 그
역시.
그러면은
서버 쪽에서, 그러니까 제가 컨벤션 쪽에 이제 제시, 제의할, 뭐지, 제안할 건데, 그 minification 쪽은 서버에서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 우리 지금 막 공백 빼고 막 그런 것도 컨벤션에 있거든요.
음,
그 띄어쓰, 그러니까 한 줄에 쓰자 막 이런 것도 컨벤션에 넣어놨는데 그런 것들을 다, 그러니까 아무튼 최종적으로는 서버에서 한번 처리를 해주는 게 기본 우리 팀 기본 프로세스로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것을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해줘야 될 건 minification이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컨벤션에 맞게 똑딱똑딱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그거는 음흠.
그건 빌드에서 원래 해주는 게 아닌가요?
같고.
빌드 할 때?
그러니까 build build 서버 build 서버에 올라와 있는 최종 코드가 어 on-air 서버로 넘어갈 때, 실서버로 넘어갈 때, 실서버로 배포할 때 minification이 자동화되면 되는 거잖아.
아, 우린 근데 공통된 게
음, 다 되지 않아요?
그것도 좋고, 그러니까 근데 아직 우리는 제가 생각하는 건 이렇게
아, 근데 개발 서버가 따로
그 사이즈 씨아이 서버에서
팀에서 전달을 해야 되는 프로세스가 아직 있으니까
챙기지 않으면
음.
개발팀에 던져줘야 되잖아요.
챙겨놓으면
minification은 자바스크립트도 지금 실서버로 배포될 때는 안 되고 안 해, 안 해주고 있어.
씨디엔으로 올라갈 때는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포할 때 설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아까 지태들이 의견처럼 음,
씨아이.
네, 네.
서버 단에서 이제 실서버로 배포되는 과정에서 LESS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minification, minification과 컨벤션을 지켜줄 수 있게.
근데 사실
근데 컨벤션 지켜가지고, 그지?
저거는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컨벤션 지켜서 씨에스에스 마, 만들어봐야 minification 되면은 아무 아무 저기 의미
응,
의미 없어요.
없는 거잖아.
응, 응.
변수명 다 바뀌는데 클래스명 다 바뀌고. 아,